<laughs> 하루 종일 해야겠는데요?
손은 안 아파?
네. 까는 느낌 좋아요.
짜잔! 50분 정도 구운 콩담 백면이에요. 샤갈! 양 좀 보세요. 3명 먹어야 하는데 2명은 구경하게 생겼어요. 구우면서 양이 조금 적어질 걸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줄어들 거라는 건 생각 못했어요. 자, 만들어 볼게요. 손에 기름을 조금 바르면 하나도 안 묻어요. 미친! 누가 안 묻는다고 했나요? 조졌는데요.
그렇게 맨손으로 하는 거 맞아?
아니. 비닐장갑에 카놀라유 바르면 진짜 하나도 안 묻어요. 나 왜 이렇게 뿌듯한 표정임? 크크크. 마쉬멜로우로 둥글둥글하게 말아서 작업해주세요.
두두고 먹고 싶어? 미르? Good, 한 50분.
뭐? 그냥 콘프로스트로 해도 되겠다, 그치? 안 그래, 자기야?
맛있다, 맛있다.
내가 단 거 좋아한다 생각했어.
미르.